그리고 자, 이번에 볼 거는 웜업 모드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데스매치 아시죠? 데스매치. 죽어도 다시 태어나고 죽어도 다시 태어나고. 오케이. 붙여, 붙여봐, 붙여봐. 어, 붙여보고. 자, 이렇게 죽이면 자, 씨포도 있고, 아, 써마가 또 여러 개 있고. 자, 너도 죽으시고요. 자, 자, 하나, 여기 둘 붙이고.
Planting toxins. Toxins in position.
갑자기 시장된 것 같아. <laughs> 시체가 사라지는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시체가 사라졌나? 어디로 갔나? <laughs> 애들 죽이는 맛이 쏠쏠하구만 그래. 어?
Loading new magazine.
<laughs> 자, <laughs> 발키리 캠 미쳤다. 이 히바나 잘 붙이고 있죠? 예. 야, 붙일 데 없어? 다른 데다 붙여 더. 어. <laughs>
All set to check the meridian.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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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일로와, 일로와. 어, 사라졌네. 야, 나 죽이지 마, 알았지? 나 죽이면 안 돼. 어, 왜 이렇게 안 맞아? 아씨. 깔지 마, 깔지 마. 여기 근처 깔지 마, 여기. 그 다시 죽진 못해요, 써마가? 죽을, 죽을 순 없나 보네, 다시. 다시는 못, 저거. 어, 뭐야, 씨포 모여, 모여, 모여지는 거 봐, 씨포. 홀리 쉣. <laughs> 아, 계속 붙여봐요, 예. 써마, 그 지하 가서 좀 깔고 있어 볼래요? 여기 막 자리 없으면은. 음.
Prepping.
잘들 하고 계세요. 예, 전, 전 한번 이렇게 한번 와볼게요. 예, 어, 야. 어, 야. 어, 야, 야, 야. 가젯도 무한으로 그럼 해줘봐요. 가젯도 뭐. 진작에 무한으로 좀 해주지. 가젯 무한으로 한번 해보세요.
Planting toxins.
어, 됐다, 야, 됐다.
All set to check the meridian. Needle set. Setting needle carrier. Giving them a shot. Prepping needle. All set to check the meridian. Setting needle carrier. Needle set. Prepping needle.
<laughs> 나는 이제 부자야.
Giving them a shot. All set to check.
계속 여기 구석까지, 구석, 구석. 구석으로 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Planting the toxin.
자, 여기 써마도 여기 들어가 봐, 한번. 구석으로 들어가 봐.
Just a little trick.
<laughs> 야, 히바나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개웃기네.
In the meridian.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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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라샤이마세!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Meridian.
오, 이걸, 이걸 안 죽어? 와, 한 번 안 죽네. 야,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야, 써마 일로 와, 써마 일로 와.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어, 뭐야, 이겼다. 야, 이겼어! 어, 이기네? 와우. 와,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게. <laughs> 홀리 쉣. 아까 들어, 오! <laughs> 야, 더 열심히 해, 더 열심히 해. 더, 더 깔아봐, 더 깔아봐. 야, 저거 내가 좀 이따 가서 볼게. 잠깐만. 그러니까 작품을 만들어 오시면은 제가 돌면서 순찰 돌면서 확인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다 확인할 테니까 열심히 만들어 놓으세요. 마인크래프트처럼 제가 이렇게 콘테스트 할 테니까. 자, 한번 볼게요. 오, 야, 야, 위험하다, 야. <laughs> 야, 기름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말은, 말을 해줬어야지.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야. 아! 아! <laughs> 야, 야, 다시. 야, 다시, 다시 올게, 다시 올게. 죽여봐. 와! <laughs> 야, 야, 잠깐, 잠깐, 잠깐만. <laughs> 야, 더 깔아봐, 더 깔아봐. 더 못 깔아? 어, 왜 안 터져, 왜 안 터져? 야, 이걸 버그, 렉 걸려서 그런가 봐. 으야, <laughs> 개징그러워. 이게 뭐야, 미친! 야, 멈췄어. 게임 멈췄어. 야, 지금 렉 걸려가지고 멈췄어요. 지금 봐봐요. 멈췄어, 이게. 다 멈췄어. <laughs> 아, 아, 터진다. 일단 게임이 터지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어, 어, 어 일단 가볼게요. 일단 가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발, 볼 데가 한, 한 곳이 더 있어가지고 거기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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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와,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어. 이야.
잠깐만, 이게 아까 그 봤던 엘라덧이 다 터지면서 이런 현상 같은데요. 예. 그래도 이쁘게 깔아봐. 그렇지, 일자로, 그렇지. 흰색, 그렇지. 일자로 그렇게 간지난다. 뭘 좀 안 해, 어? 그렇지. <clears throat> 왜 뭐는 이렇게 열려있고 뭐는 이렇게 닫혀있어. 깔끔하게 해야지, 이렇게 딱. 다들 열심히구만. 어, 좋았어. 이런 거 좋아. 어. 와우. 와, 어지러워, 어지러워. 와. 그렇지. 빨간, 노란색 선 따라서 크레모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잘하고 있구만, 잘하고 있구만. 도라에몽 주머니야? 자꾸 나와. <laughs> 아주 열심히 하구만. 모내기 하는 것 같아, 모내기. 어이, 조씨 잘 돼가? 조씨 잘 돼가? 세참 필요 없어? 어. 이게 빛이 나는 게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 이후로는 빛이 안 나네요. 도, 동작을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그, 그렇게 좀 모아봐. 내가 여기 있는 거 다 그냥 부술게. 하나하나 다 일일이 부술게. 아, 발키리. 어, 알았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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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깨는 거야? 왜 깨는 거야? 왜 깨는 거야? 왜 깨는 거야? 이게 바로 현대 아트지. 이야. 이야, 엘리베이터에서 거울 보면 이렇게, 이렇게 쭉 이어지잖아요. 양쪽에 있으면. 그것처럼 저 거울 끝에 뭔가 있을 것만 같은. 야, 이거 예술이야, 예술. 이거 봐봐. 어이, 타씨 일로 와봐. 와, 이거 예술이야, 이거. 응? 이거는요, 볼맛이 대단해. 이거는 진짜 좀 있어. 뭔가 있어. 어? 야, 야, 비켜. 아, 일로 와서 봐봐. 미쳤어, 이거. 이건 예술이야. 야, 발키리 캠 이제 그만 깔어. 야, 다 스탑해, 이제 그만해. 작업 중단. 좀 쉬면서 해, 쉬면서 이제. 알았지? 자, 이제 쉬면서 더 이상 깔지 말고 몇 개인지 세봐, 이제. <laughs> 농담이고. 야, 그만해! 에이디에스 그만 깔어, 임마! 서버 터진다고. 야, 야, 그만. 부수지 마, 부수지 마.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나 아파, 마. 야, 다 일로 와봐. 싹 다 여기 이동식 방패 앞으로 모여봐. 자, 하나, 둘, 셋, 고! 빨리 따라가, 뭐해! 상구가! 상도가! 뭐하냐고, 빨리 따라가라고.
<laughs> 아주 좋구만. 아주 좋구만. 음. <laughs> 아주 좋. <laughs> 그렇지, 발키리 계속 던져. 던져, 발키리 계속 던져. <laughs> 와, 가짜 사나이, 가짜 사나이야, 가짜 사나이, 알았어? 어. 니 팀 버려, 니 팀 버려? 어? 아까 상덕이, 상덕이 팀 버렸지? 아, 어. 상덕은 개인주의야. 어. 자, 이번에 한 번 더, 한 번 더. 다 모여봐, 다 모여봐, 다 모여봐. 뒤처지는 사람 있으면 바로 탈락입니다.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자, 오케이. 셋, 둘, 하나, 스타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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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또 뒤처지고 있어. 얘가 또 앞으로 혼자 나가고 있어. 니 팀 버려, 니 팀 버려? 얘가 니 팀 버려? 지금 뭐야? 히비키 뭐야? 발키리 뭐야? 지금 너무 앞서고 있잖아. <laughs> 그렇지. 오와 열, 오와 열, 몰라? 그렇지, 그렇지. 잘 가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프로스트 늦는다, 프로스트 늦는다. 얘가 니 팀 버려? 얘가 니 팀 버려? 아하, 히비키, you fucking weak! You fucking weak! 빨리 안 뛰어? 그렇지. 들어요. 자. 하나씩 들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정신 안 차려? 발키리 정신 안 차려? 발키리, 발키리 엎드려. 발키리 뒤, 뒤로 취침, 앞으로 취침. 발키리 왼쪽 봅니다. 발키리 왼쪽 봅니다. 뭐가 잘못됐어요, 발키리? 자, 앉았다 일어났다 열 번 한 다음에 제자리로. 음. 발키리 빨리. 어. 그렇지. 하나, 둘, <laughs> 셋, 넷, 다섯. 그만해. 올라와. 어. 아, 이 새끼가, 야! 지금 반항하는 거야? 어? 야! 여기, 여기 있으라고, 임마, 여기! 이거 잡으라고, 이거.
이거 잡으라고, 이거. <laughs> 그렇지, 다 앞에 봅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 유튜브 이거 딱 영상, 그 영상각이라 여러분들 다 그 지금 하려고 그래, 지금 내가. 음. 아, 보기 좋습니다. 자, 앞에, 앞에, 앞에 한번 쫙 봐주실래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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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정면, 정면. 그럼 이제 나 한번 싹 봐보세요. 나, 나, 나 보고 있어. 이 히비키 정신 안 차려? 타창카 나 보라고 했잖아. 정신 안 차려, 정신. 아, 이렇게 정신 안 차려. 아, 나 보라고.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아, 자, 어, 몇 개야. 이야, 예술이다, 예술. 썸네일 각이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 <laughs> 야, 이거. 이야, 느낌 있어. 그죠? 간지나. 예. <clears throat> 자, 그 섬, 어, 어깨 빠지도록 계속 섬광 던지는 겁니다. 여기 핑에다가, 알았죠? 던져보세요, 계속. 지금부터 시작이야. 계속 던져, 계속. 그렇지, 계속. 아, 너무 힘들, 힘들겠다. 그만해요. 예. 고생했어요. 와. 와. 징그러운가 봐요. 찍지마, 찍지마. 빨간색 찍지마. 야, 비켜봐. <laughs> 와. 두 개밖에 안 보인다. 방어팀 세 명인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개웃기네. <clears throat> 야, 발길이 키면 굴러가 막. 야. 예건님 일로 와보세요. 여기 뒤에 있는 크레모어라, 크레모어에 한번 죽어보세요. <laughs> 아주 잘 죽네요. 오케이, 확인. 히비키 일로 와봐요.
Swapping mags!
꼭 맞아야 정신 말을 듣네. 여기 통과해봐. 할 수 있겠어? 오. <laughs> 개재밌는데? 야, 할, 야, 정신 잘, 잘 차려라. 아, 걸렸어. 내가 도와줄게. 어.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안 돼. 아, 이거 안 돼. 어떻게 했냐 이거. 아. <laughs> 창카 먼저 들어간 다음에 창카 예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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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카 들어가. 그냥 터지는 게 보고 싶었어. 어. 지금 이거 한 거야? 아, 씨, 이게 걸리냐. 살린다고? 오케이, 살려 살려 살려. 으아. 오케이, 운전면허 시험 보는 것 같아. <laughs> 재밌는데 이거. 오케이, 와. 그렇지. <laughs> 야, 히비키는 나와라. 히비키 너는 안, 어차피 저거 있어서 안 된다. <laughs> 창카 어디 가니? <laughs> 야, 다 부셔봐 이거 좀 한 번에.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laughs> 아, 예. 이야, 신난다. 오. 오, 안 돼! <laughs> 이것도, 이것도 글라즈에 뚫리려나? 어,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잘 가. 야, 여기로도 올라갈 수 있겠는데, 잘하면? 어, 올라가죠. 어, 올라가지네? 홀리 쉣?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얘들아. 뭘 깔아놓은 거야? 어, 다 유바, 다 들어가세요. 예.
<laughs> 비행기 위 알았어. 잠깐만. 생각하는데 몽타뉴 잘하는 애랑 하면은 절대 붙어있으면 안 돼. 아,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왜 맞냐. 야, 좀 부셔봐 이거 좀. 오케이. 뭘 어떻게 해놨길래 레전드야. <laughs> Holy moly shit!